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여호수아 이십삼 장 일 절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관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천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민족들을 가까이 하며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하니라. 아멘.
아멘. 어, 주 안에서 어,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고 그리고 어, 정말 수고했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새해에는 여러분들이 소망하는 그리고 간구하는 모든 예, 기도의 제목들이 반드시 응답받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송구영신 예배 자리에서 마지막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를 들으면서 다시금 새 힘을 얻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여호수아는 백십 세가 되어서 죽음을 앞두고 이제 마지막 유언을 남깁니다. 오늘 이십삼 장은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만 모아놓고 고별사를 하는 것이고, 이십사 장은 이스라엘 전체 백성을 모아놓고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합니다. 그리고 백십 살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성경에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같은 족장의 마지막 유언은 우리 구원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이스라엘 미래의 역사를 좌우하는 분기점의 기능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고별사를 했다는 것은 이 내용이 여호수아의 죽음 이후 그대로 이스라엘에서 진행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스라엘의 향후 축복과 저주가 여기에 달려 있다는 말이에요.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운명만 담겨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새겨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 내용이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 우리의 운명, 우리 자손의 미래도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수아는 오늘 고별사에서 이스라엘이 잊지 말아야 할 것 두 가지를 아주 힘을 주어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내용이 바로 성경 전체에서 강조하는 인생의 원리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너는 하나님을 기억하라. 두 번째, 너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기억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여호수아도 모세도 유언을 남길 때 가장 강조한 내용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해 하나님을 가까이하여 섬기라. 이것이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만약 이 두 가지를 놓치면 약속의 땅을 누리지 못하고 멸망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구약과 신약 모두 똑같은 영적 원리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런데 안타깝고 불행한 사실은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은 이 두 가지 원리를 놓쳐버렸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이후 사백 년간 미약하고 쇠퇴한 역사를 이어갑니다. 사백 년 후에 사무엘과 다윗이 다시 이 두 가지를 회복했을 때 이스라엘은 독수리 날개쳐 올라간 같이 비상합니다. 그것이 바로 다윗 왕국이었어요. 솔로몬이 죽자 이스라엘은 또 이 두 가지 원리를 놓치고 망각했을 때 다시 쇠약해지고 미약해져서 마침내 멸망하고 맙니다. 오늘 여호수아의 고별사는 우리 운명을 좌우하는 말씀인 것을 깊이 깨달아 여러분 심령 가운데 각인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음성입니다. 다 같이 우리 한번 오늘 본문의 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그랬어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이 각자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받은 후에 각자 자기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두 번이나 이 말을 반복해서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너희들의 편이 되어 주셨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여호수아가 백십 세가 돼서 지난 날을 돌아보니 살아온 삶이 주마등처럼 지나갑니다. 하나님은 내 편이셨구나. 일 절과 이 절에서 여호수아는 이제 나이 많아 늙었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안식을 준 뒤 오랜 세월이 흘렀습니다. 여호수아가 정복전쟁을 할 때 몇 살이었는지는 정확하진 않지만 갈렙이 팔십오 세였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아마 구십 세 정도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럼 그때부터 최소 이십 년 세월이 흘렀고 지금 백십 살이 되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자기가 젊었을 때부터 돌이켜봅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었다면 오늘 이 순간이 가능했을까? 그래서 삼 절 당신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들 편이 되셔서 오늘 여기까지 하신 일들을 기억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시작은 출애굽이었어요. 애굽을 징벌하시고 사십 년 광야 생활을 시작할 때 맨 처음 있었던 싸움에서 아말렉 족속을 멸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때가 생생합니다. 모세가 산 위에서 기도하고 손을 내리지 않았을 때 이스라엘은 승리했습니다. 그때 여호수아는 산 아래 아말렉과 싸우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웬일인지 아말렉은 강한 군대였음에도 지팡이만 가진 이스라엘이 너무도 쉽게 이겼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때 알았어요. 아, 하나님이 지금 우리 편이 되어 싸워주시는구나. 굉장히 중요한 자각이자 영적 깨달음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내 인생에서 내 편이 되어 싸워주시고 있음을 나중에야 깨닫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체험하는 감각이 깨어나면 실시간으로 깨달을 수 있습니다. 내 삶 한가운데에서 내 손을 잡고 나를 놓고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숨결을 느낄 수 있어야 영이 깨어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때부터 자신의 삶, 이스라엘의 역사 한가운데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던 거예요. 모세가 산 위에서 기도하고 있으므로 산 아래 우리가 이기는구나. 하나님은 나의 깃발이다. 여호와 니시. 이 사실을 온몸으로 깨닫고 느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편이다. 이걸 기억하고 알면 인생은 감사로 가득합니다. 왜 우리가 이 우리의 입에서 감사가 나오지 않고 원망과 불평, 불만이 창궐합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러한 말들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사십 년 광야 생활이 끝나고 모압 평지에서 요단 동편 바산왕 옥과 헤스본 왕 시혼 이들과 싸울 때도 적들은 강했지만 이스라엘은 이겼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임을 기억한 결과입니다. 모세가 죽었어요. 여호수아는 두려웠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두려워 말라, 담대하라 말씀하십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널 때 요단강이 마른 땅으로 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다.
여리고 성이 무너질 때도 여호수아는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구나. 기브온 전투를 벌일 때도 여호수아가 무슨 기도를 드립니까? 태양아 머물러라, 달아 머물러라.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여호수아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 편이시구나 확신이 생겼습니다. 가나안 전투는 한마디로 이스라엘의 힘으로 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편이 되어 주셨고 이스라엘 편이 되어 싸워 주셨기에 이겼습니다. 갈렙이 헤브론으로 올라갈 때 거기 아낙 자손이 버티고 있었는데 갈렙이 뭐라고 말했, 뭐 말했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나는 올라가겠다 선언하지 않습니까? 그 믿음의 말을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하나님이 갈렙의 편이 되어 주셨어요. 사 절 요단강부터 지중해까지 하나님이 모든 나라를 멸하시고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기업으로 나누어 주십니다. 오 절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것이다 그럽니까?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기대하라. 남은 가나안 족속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들을 떠나게 하시고 너에게 약속하신 대로 너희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을 몰아내실 것이다. 그리고 약속하신 대로 너희들로 하여금 그 땅을 소유하게 하실 것이다. 어떻게 오늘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까? 여호수아는 구 절에서 말합니다. 하나님이 친히 싸워 주셨기 때문에 당신들 앞에 당할 사람이 없었다는 것을 깨달으라. 우리 다 같이 한번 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 십 절 시작. 너희 중 한 사람이 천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기가 막힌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편을 들어주셔서 그들을 대신에 친히 싸우셨기 때문에 당신들 한 명이 원수 천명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추격할 수 있었다. 이것을 기억하라고 하는 말입니다. 한 명이 천명을 당해낼 힘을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늘 여호수아의 이 고별 설교를 들으면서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약 내 편이 되어 주시지 않았다면 과연 나는 오늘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 있겠는가? 살면서 우울할 때도 많고 처한 상황이 막막할 때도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자리에 와 있습니까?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다윗은 기가 막힌 웅덩이 수렁에 내가 빠졌다 고백합니다. 홍수에 떠내려갈 만한 위험한 일이 너무 많았다고 말합니다. 맹수의 이빨 속에 있었다고도 말합니다. 사냥꾼의 올무에 걸렸었다 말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빠져나왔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 주셨다. 이것이 고백의, 다윗의 위대한 고백의 핵심 내용이 아니었습니까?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거 하나만 기억하라는 강권적인 요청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면 인생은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믿음이 연약한 사람, 나는 믿음이 없다, 나는 믿음이 자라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 사실을 반드시 여러분 심령 가운데 각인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 나와 함께 계신다.
이 사실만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어떠한 삶의 고난과 환난이 와도 우리는 능히 이겨낼 수가 있어요. 둘째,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내 편임을 믿는 사람에게는 할 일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본문 육 절로 팔 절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이 할 일을 지시합니다. 율법책에 기록된 말씀을 담대하게 지키고, 개역성경에서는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 율법에 기록된 말씀을 지키라 그랬습니다. 뭘 힘써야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일이라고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어요. 이것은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처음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말씀을 지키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가나안 민족들에게 들어가지 말라. 가나안과의 결혼을 금하라. 그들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그들을 가까이 하지 말라는 말씀이었어요. 팔 절에서 오직 주 당신들의 하나님만 가까이 하라 강권적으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명령을 반드시 놓치지 말라고 지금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십일 절 그런데 삼가 조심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삼가 조심해야 할 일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힘써야 하고 삼가 조심해야 할 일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우리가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금이야 옥이야 그 유리잔이 크리스탈잔이 깨어지, 깨어질까 어쩔까 정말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함부로 대하는 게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존귀한 사람일수록 어떻게 합니까? 정말로 존귀하게 가장 귀하게 소중하게 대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할 때 뭐라고 말씀합니까? 삼가 조심하라고 이야기해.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떠벌리는 사람치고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의 삶의 모습, 그의 언어, 그의 몸짓, 그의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들이 그대로 드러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일은 우리 모두 크게 힘쓰고 애써야 할 일이고 스스로 삶과 마음을 주의해야 할 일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일은 가만히 앉아서 아무 애를 쓰지 않아도 아무 힘도 쓰지 않아도 자연히 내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일은 마음을 가다듬어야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자꾸만 말씀을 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가야 사는 거고 그 말씀을 붙잡아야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습을 온전히 세워낼 수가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는 이 여호수아의 이 마지막 경고의 말씀, 다른 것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힘써할 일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일을 놓치거나 저버리면 어떻게 합니까? 망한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여호수아는 공개적으로 천명하죠. 여호수아의 유언이자 고별 설교라고 봤을 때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또 신약 하나님의 자녀 모두에게 해당됩니다. 십이 절로 십육 절에서 여호수아의 진지한 경고가 나오죠. 십이 절, 만일 당신들이 이것을 어기게 된다면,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더 가나안 민족을 가까이 혼인관계를 맺고 가까이 왕래하면 당신들의 미래에 불길한 일들이 닥쳐온다는 요지입니다. 십삼 절 말씀 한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이십삼 장 십삼 절 말씀 시작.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 땅에서 멸하리라. 하나님께서 가나안 민족을 쫓아내 주시지 않으시고 더 이상 승리도 없고 가나안 민족들이 너희의 올무가 되고 덫이 되고 채찍이 되고 가시가 될 것이라는 최악의 상황을 지금 여호수아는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민족에게 묶여버리게 된다는 무서운 경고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십삼 절 마지막에 그리고 십오 절과 십육 절 마지막에 세 번 반복된 말씀에 결국 너희는 망하게 될 것이다. 무엇을 떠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너희는 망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세 번이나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십오 절에서 여호수아는 강력하게 경고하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틀림없이 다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선한 말씀 약속하신 대로 이루시지만 해로운 일도 경고하신 대로 이루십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일에 실패해 하나님보다 가나안 민족을 가까이 하면 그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는 것이고 결국 이 좋은 땅에서 너희는 반드시 망하게 될 것이라는 여호수아의 마지막 유언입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힘써야 할 일이 두 가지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싸워주심을 기억하고 말하는 것이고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여호수아처럼 내게 행하신 일이 무엇이 있는지를 계속 기억하고 내 입으로 말해야 한다는 말이에요. 이제는 자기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처럼 내게 행하신 일이 무엇이 있는지를 계속 기억하고 내 입으로 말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이 우리가 올리는 찬양이라고 말씀하시죠. 지난날 하나님께서 어떻게 내 삶에 개입하셨는지, 어떻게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었던 그 시간에 하나님이 개입하셨는지를 기억하고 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힘써 하나님을 최고로 가까이 하는 일입니다. 내게 하나님보다 가까운 것들이 뭔지 하나님께서 몰아내라 하셨는데 내가 사랑해서 몰아내지 않았고 하나님보다 더 가깝게 붙들고 사는 것, 그것이 뭔가를 파악해야 한다는 말이에요. 그게 자식이 되었던, 여러분의 가족이 되었던, 세상의 돈이 되었던, 세상의 명예가 되었던 그것들은 빨리 어떻게 하라는, 끊어버리라는 거예요. 끊어버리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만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그 위에 더 많은 것들로 풍성하게 주신다는 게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한다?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먹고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보다 더 급선무인 것은 내 영이 하나님을 찾는 것, 내 영이 깨어나는 것, 내 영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심령 가운데 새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삶에 아직도 하나님보다 더 가까운 뭔가가 있다면 과감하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백십 세가 이제 백십 세에 죽은 이후에 사사시대가 시작되었을 때 이스라엘은 이 두 가지에 실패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 싸워주신 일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일에 실패하고 말아요. 이스라엘은 사백 년간 너무나도 미약한 백성이 되고 맙니다. 그런데 한나와 사무엘이 나옵니다. 사백 년 후에 다윗이 등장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하는 사람이 드디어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스라엘은 다시 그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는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에서 반드시 깨달아야 하는, 하, 반드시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편이심을 기억하고 어디서든지 담대하게 입을 열어 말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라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일에 반드시 성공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두 가지에 절대로 실패해서는 안 돼요. 실패하면 여호수아의 경고처럼 인생에서 평강이 사라져버립니다. 사약해지고 자손들이 계속 미약해지는 악순환이 되풀이됩니다. 다시 강조하거니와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반드시 기억하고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일에 반드시 성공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이 두 가지의 신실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터전에서 어떤 좋은 일을 행하시는지 기대하고 그 체험의 고백이 여러분 믿음의 확증으로 날마다 각인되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